안녕하세요. 명품시계 정식 딜러 노블워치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얼마 전 새롭게 모델 change된 예거 르쿨트르의 마스터 컨트롤 지오그래픽입니다. 예거 르쿨트르 마스터 컨트롤 지오그래픽은 직경 40mm의 케이스 사이즈와 10.96mm의 두께, 20mm의 lug 사이즈와 47mm의 lug to lug 사이즈와 82.2g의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과 마스터 컨트롤의 특징은 전 모델과 크게 다르지는 않지만 몇몇 디테일한 부분의 디자인이 바뀌어서 조금 약간은 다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안쪽의 다이얼은 두 개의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하는 중앙 부분의 다이얼은 sunray finishing 처리된 실버 컬러의 다이얼을 사용하고 있으며 가장자리 부분의 다이얼은 비스듬하게 처리를 해놓아 디테일한 부분에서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이얼의 3시 부분에는 날짜창이 자리하고 있으며 9시 부분에는 시계의 파워가 얼마만큼 남았는지 보여주는 power reserve indicator가 자리하고 있어 실용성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다이얼의 6시 방향에는 마스터 컨트롤 지오그래픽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 second time zone이 자리하고 있어 한 개의 시계에 다른 나라 혹은 다른 도시의 시간을 세팅하여 편하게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second time zone에서는 summer time에 영향을 받는 도시가 별도 표시되어 있으며 왼쪽에는 second time zone이 나타내는 시간이 오전 시간대인지 오후 시간대인지 나타내주는 기능 또한 자리하고 있습니다. 인덱스와 hands의 경우 도피네 스타일의 시침과 분침은 실버 컬러를 사용하고 인덱스 역시 실버 컬러를 사용하고 있으며 그 외에 초침과 날짜와 power reserve 그리고 second hands는 블루 컬러의 hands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계의 케이스는 스틸 소재를 사용하고 있으며 측면은 무광, 그리고 전면부와 베젤 부분은 유광으로 처리를 해놓았습니다. 시계의 3시 방향에는 시간을 세팅하는 크라운이 자리하고 있으며 10시 부분에는 second time zone의 도시와 시간을 세팅하는 크라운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세팅하는 3시 방향의 크라운 위에는 날짜를 세팅하는 push 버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마스터 컨트롤 지오그래픽 모델은 movement가 보이는 시스루 백을 사용하고 있으며 전면과 후면 글라스 모두 스크래치에 강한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스터 컨트롤 지오그래픽 모델의 movement는 구형 모델의 caliber number 939 movement를 조금 개량하여 power reserve의 성능을 조금 더 향상시킨 939AA의 자체 제작 in-house movement를 사용하고 있으며 70시간의 power reserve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movement의 동력을 생산하는 로터는 예거 르쿨트르의 시계답게 22K의 pink gold 소재의 로터를 사용하고 있어서 미적으로나 기능적으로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eather strap의 경우 신형으로 나오는 마스터 라인의 다른 모델들과 동일한 브라운 컬러의 소가죽 leather strap을 사용하고 있으며 butterfly clasp를 사용하고 있고, strap과 clasp 부분에는 별도의 도구 없이 쉽게 스트랩을 교체할 수 있는 quick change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방수는 50m의 방수 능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럼 시계를 착용해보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예거 르쿨트르의 마스터 컨트롤 지오그래픽 신형 모델입니다. 시계를 살펴보기에 앞서 저희 리뷰를 계속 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시계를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스티커 wrapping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임의로 한 게 아니고요. 예거 르쿨트르사의 시계들은 스위스 본사에서 이렇게 wrapping이 되어서 소비자한테 갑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다른 브랜드의 시계들은 wrapping 없이 저희 매장으로 와서 저희가 임의로 wrapping을 해놓는데, 예거 르쿨트르 시계들은 이렇게 스위스에서부터 공장에서부터 wrapping이 되어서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리뷰를 할 때 이 wrapping을 따로 떼지는 않아서 이제 리뷰할 때 아쉬운 점이 시계의 광이 좀 죽어 보인다는 그런 화려한 모습 조금 죽어 보인다는 점 때문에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이 점 양해해 주시고요. 그럼 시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첫눈에는 구형 모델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시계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디테일한 부분이 많이 변경되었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시계를 들여다보면 디자인의 차이점을 알아채기 전에 일단은 시계가 굉장히 가벼워서 무게감에서 깜짝 놀라게 되는데요. 실제 82.2g으로 시계 자체가 굉장히 가볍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시계를 들어보면 우리가 어느 정도 예상하는 무게가 있는데 이 시계는 시계에 무브먼트가 없는 게 아닐까 하는 정도로 굉장히 가볍게 느껴져서 심지어 이질감마저 느껴집니다. 날짜 창이라든지 이 power reserve indicator 그리고 second time zone 같은 다이얼 안쪽의 구성 요소는 구형 모델과 동일하지만 이 구성 요소의 크기라든지 위치가 조금은 다른 점을 볼 수가 있는데, 이 power reserve indicator의 크기가 좀 더 커졌고 이 가장 큰 차이점은 이 다이얼이 2단계로 나뉘어져 있고 이 바깥쪽 부분을 경사를 지게 처리를 해놓아 구형 대비 좀 더 눈에 띄는 다이얼을 갖고 있습니다.
Hands의 경우 시침과 분침은 실버 컬러를 사용하고 나머지 hands들은 blue 컬러의 hands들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blue 컬러의 hands들은 모두 똑같은 형태의 blue hands가 아니라 이 보시는 초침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부르는 굽hen, 즉 구워서 blue 컬러를 띠게 만든 hands를 사용하고 있고, 나머지 날짜창이라든지 power reserve indicator 그리고 second time zone의 hands는 칠hen, 즉 색상을 칠해서 만든 blue hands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blue 컬러라도 약간은 빛의 반사라든지 색감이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크라운의 경우 일단은 second time zone 내 시간을 세팅해주고 2단으로 뽑으면은 메인 시계의 시간을 세팅해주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10시 방향의 크라운은 돌리게 되면은 이 second time zone의 도시를 바꿔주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지오그래픽 구형의 이 크라운을 돌릴 때 나는 기계적인 소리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신형으로 바뀌면서 <clears throat> 이 소리가 없어지거나 약해지지는 않을까 걱정했었는데 신형 역시 이 도시를 바꿀 때마다 기계적인 철커덕 하는 소리가 크게 나서 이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strap과 clasp에 탑재되어 있는 이 quick change 기능은 정말 편리하게 느껴지네요. 별도의 도구 없이 이 부분을 제껴서 strap을 시계 케이스에서 분리를 하고 이 clasp의 이 부분을 눌러서 strap을 clasp와 분리하는 방식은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예거 르쿨트르에서 자체 제작한 939 AA movement는 기능도 기능이거니와 movement 자체의 finishing이 굉장히 아름답고 이 22K pink gold rotor와의 조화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개인적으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예거 르쿨트르의 마스터 컨트롤 라인의 모델들이 신형으로 출시가 되면서 기존의 악어 가죽 스트랩에서 소가죽 스트랩으로 변경이 되었는데 이 가죽의 소재는 둘째치고 일단 이번에 새롭게 바뀐 스트랩은 이 표면이 스크래치에 굉장히 취약하다는 점이 개인적으로는 정말 아쉽게 느껴지네요. 참고로 제 손목 사이즈는 17.5cm입니다. 착용해보면은 무게가 굉장히 가벼운 무게감에 조금은 놀라울 정도로 느끼게 됩니다. 노블워치 명품시계 리뷰, 오늘은 예거 르쿨트르의 마스터 컨트롤 지오그래픽 신형 모델을 리뷰해보았는데요. 가격은 동영상 업로드 날짜 기준 권장 소비자 가격 1,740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